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차원 축소를 잘한다는 거, 그러니까 Z를 잘 만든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그러니까 원래 3D 공간에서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좀 관찰하면은 점들이 두 개의 군집으로 이루어졌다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죠. 이 정보는 만약에 2D 공간으로 2D 공간으로 이제 차원이 축소되어도 이 정보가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X가 갖고 있는 3D 공간. 그러니까 X에서 데이터를 관찰하면은 그러니까 X가 이제 3 dimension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P가 삽이라는 거죠. X에서 데이터를 관찰하면 점들이 이제 두 개의 군집으로 이루어졌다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정보는 Z에서 관찰해도 사라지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딱 봐도 이렇게 이제 돌리다 이제 각도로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이미지를 이제 2D로 이제 받아버리면은 그 정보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좋은 Z, 그러니까 Z를 잘 만들었다는 의미는 일단 차원 축소는 됐죠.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는데 X가 그 P가 3이었는데 Z는 이제 그 n 곱하기 2 매트릭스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가 이제 줄어들었으니까 차원은 그러니까 뭔가 이제 정보가 이 저장의 측면에서 요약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X보다는. 근데 그렇게 요약을 하는 와중에서 중요한 정보, 그러니까 두 개의 군집이 있다는 정보가 이제 놓쳐지면 안 되는데 지금 그림을 그려보니까 그 정보도 잘 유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Z에서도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를 응용을 하면은 우리가 뭐 이 제가 그냥 임의로 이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이 두 그룹을 그러니까 x가 이제 n 곱하기 이제 3 매트릭스잖아요. 그리고 Z는 n 곱하기 2 매트릭스죠. 여기 있는 정보를 다 넣어갖고 뭐 classification이나 아니면은 clustering 같은 거를 해요. 그럼 이제 두 개의 그룹으로, 그러니까 clustering이면은 이렇게 이제 묶이게 돼 있고 classification이면은 뭐 분류를 하겠죠. 하여튼 이제 두 그룹이 이렇게 뭐 분류하는 문제가 있을 때 요거를 놓고 분리를 하나, 요거를 놓고 분리를 하나 사실 별로 성능 차이가 없으면은 얘가 더 좋은 거죠. 왜냐하면은 얘는 데이터가 더 적으니까. 그쵸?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갖고 있는 데이터가 이제 너무 많은데 필요한 몇 개의 그 P만 이제 그 좀 줄여가지고 P의 dimension도 좀 줄여가지고 분석을 해도 성능을 이제 거의 대등하게 나타내고 싶을 때면은 이렇게 차원 축소를 하는 기법이 굉장히 이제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조금 이제 마이너한 건데 그 V 있죠. V에서 column의 부호가 달라도 사실 상관없다고 했죠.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실습으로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UDV는 SVD X transpose X 이렇게 받아주고 그럼 이제 그 이렇게 받아주고 이 SVD에서 나온 이제 V1에 대한 결과가 우리는 지금 V1이랑 그 UDV는 SVD X 이렇게 하면은 V1이랑 V를 이렇게 비교를 하면 아예 똑같았거든요. 그쵸, 아예 똑같았죠. 근데 이게 아예 똑같지 않고 여기 있는 column들의 부호가 살짝 살짝 바뀔 수도 있죠. 바뀔 수도 있어요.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제 별로 문제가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이제 그 우리 이제 요 V1에 대한 결과를 조금 바꿔 가지고 V1의 첫 번째 column은 그대로 놓고 V1의 이 두 번째 column은 앞에다가 이거 마이너스를 붙이고 그 다음에 V1의 세 번째는 또 그대로 놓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이제 V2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래도 뭐 Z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X에 일단 V 안 바꾼 거, 그러니까 안 바꾼 거는 이제 이렇게 구하면 되죠. 안 바꾼 V1으로 Z를 구함. 그리고 그 다음에 Z2는 이렇게 해서 부호를 바꾼 애를 가지고 Z2를 구해보면은 Z하고 Z2는 아, 컴마를 빼야지 매트릭스가 되죠. 그럼 Z하고 요게 이제 왼쪽에 있는 게 Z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Z2인데 당연히 다르죠. 그렇죠? 당연히 다르지만 그 당연히 Z 값 자체는 달라지죠. 다르게 넣었으니까 달라지겠죠. 근데 이제 왜 상관없다라고 말하냐 하면은 이 reconstruction 한 거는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단 그대로 들고 오고 그 다음에 Z를 가지고 reconstruction 한 거랑 Z2를 가지고 reconstruction을 해서 이제 그것을 이제 각각 X hat이라고 하고 하나는 X hat에 2라고 제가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Z에다가 요거의 transpose를 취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해주고 얘는 Z에다가 요거의 transpose를 해주면 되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갖고 요거 이제 두 개를 비교해 보니까 Z2에다가 해야지. 그치. 요거 두 개를 비교해 보니까 reconstruction 된 애는 똑같죠. 그래서 여기 비교해 보면 당연히 Z와 Z2는 달라요. 그런데 reconstruction은 같아요. 이게 왜 같냐? 요거는 이제 그 숙제입니다. 숙제를 한번 해보세요. 왜 같는지 한번 따져보세요. 그리고 이거 다음 시간에 제가 풀어줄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해 보시고 못하겠다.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설명 듣고 숙제 해가지고 내면 됩니다. 아무튼 결론이 뭐냐면은 이 예제에서 Z와 Z2는 그 값이 똑같지는 않죠. 그런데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둘 다 이제 x가 갖고 있는 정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저장 비용은 좀 더 저렴한 요런 게 우리 모티브 아니었나요? 우리가 이제 그 하고 싶었던 거는 PCA 목적, 요거는 X가 갖고 있는 정보는 거의 유지하면서 저장 비용이 저렴한 Z를 만들고 싶었는데 Z도 그렇고 Z2도 그렇고 dimension은 더 작으니까 저장 비용은 좀 더 저렴하죠. 근데 X가 갖고 있는 정보는 그대로 유지하죠. 그러니까 이제 reconstruction이 똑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는 같은 매트릭스죠. 그렇죠? 그 값이 똑같다는 게 아니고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원래 이제 PCA를 했던 게 그 어떠한 Z, 어떠한 값을 갖고 있는 그 특정한 값을 갖고 있는 그게 궁금한 게 아니고 하여튼 이러한 성질을 갖고 있는 Z를 찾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Z도 그렇고 Z2도 그렇고 다 이제 이러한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값은 조금 이제 부호가 좀 다를 수가 있어도 그냥 똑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Z2를 가지고 그 그림을 그려보아도 똑같아요. 요거를 숙제로 낼까? 이 숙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제가 다음에 풀고 숙제는 뭐냐면은 Z2를 이용하여 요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그룹이 여전히 잘 구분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